일 피피엠입니다. 밀리그램 per 리터. 그 부분을 잠깐 수정을 하고 오늘 받은 문제는 좀 이따 삼 교시에 풀어보시는 걸로 하고, 우선 지난 시간에 했었던 내분비계 장애물질 들어가기 전에 백십이 페이지 들어가기 전에 잠깐 백구 페이지부터 리뷰를 잠깐 해볼까요? 음, 앞에 부분들도 다 중요한 내용들이긴 한데 폐기물, 그죠? 폐기물 구십팔 페이지부터 나와 있는 폐기물 부분은 특별히 중요하고 시험 문제 잘 나오고 하니까 한 줄 한 줄 꼼꼼히 잘 읽어보셔야 하고, 특히 그 일회용 기저귀 부분은 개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문제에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 백일 페이지에 있는 일반 의료 폐기물 중에 일회용 기저귀가 전부 다 의료 폐기물이었었는데, 어, 너무 의료 폐기물 양이 많아지다 보니까 노인 요양원 같은 데서 나오는 감염병에 걸리지 않은 또는 걸린 것으로 생각되지 아니하는 노인들에게서 나오는 일반적인 일회용 기저귀는 일반 폐기물로 처리하도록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생활계 유해 폐기물 부분이 신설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생활계 폐기물인데 그 중에서 인간의 건강을, 환경을 해칠 수 있는 그런 물품들, 그게 이제 폐농약, 폐의약품, 수은 함유 폐기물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거 딱 세 가지, 그 밖에 환경부 장관이 지정하는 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세 개가 딱 예로 나와 있으면은 하나 쓱 집어넣고서는 사지선다 넣기에 너무 좋겠죠. 그러니까 백일 페이지 하단부터 백이 페이지 상단에 나와 있는 그 부분을 중요 표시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법 부분은 항상 법이 있고 시행령, 시행규칙이 있는데 시행령의 일 조, 이 조 먼저 체크를 하시고 법의 정의하고 목적 이런 것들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법제처 홈페이지에 가서 보시면은 작년과 올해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개정법령이라든지 신설조항 같은 것들만 볼 수 있는 탭이 있거든요. 그 탭을 딱 체크하셔가지고 가장 최근에 업데이트된 법령이 어떤 것인지 그것만 체크하시면은 삼십 분도 걸리지 않아요. 공중보건학 파트에서 나와 있는 우리가 봐야 되는 법령들을 시험 보기 직전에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그거 체크하는데 삼십 분도 걸리지 않으니까, 어, 후다닥 체크하고서 어 이건 나올 만한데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보시면 좋겠고, 그게 귀찮으시면 카페에 올려주시면 제가 또 알아서 체크해가지고서는 알려드리겠죠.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백육 페이지에 있는 맨 하단에 동그라미 사 번에 재이용 부분, reutilization 요 부분이 작년에 시험에 나왔었다. 처음으로 나왔었다. 재활용과 재사용은 다르다. 구분.